유스피어 분들과 인사를 나눠볼게요. 마이크 예, 전달 받는 대로. 예. 자, 유스피어 여러분 데뷔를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동적인 순간인데요. 자, 10년 만에 정말 WM 엔터테인먼트에서 오마이걸 이후에 10년 만에 선보이는 걸그룹인 만큼 많은 관심을 주고 계신데 기자님들께 다시 한번 단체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유스피어입니다.
아유, 우렁찹니다. 자, 한 분씩 각자의 포부를 담아서 데뷔 소감 부탁드릴게요. 먼저 소이 씨부터 시작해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유스피어의 고양이 같은 골든 리트리버 소희입니다. 너무 떨리는 자리인데 이렇게 많은 기자님들께서 와주셔서 너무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채나 씨 갈게요.
안녕하세요. 유스피어의 순수 광인 채나입니다. 저희가 데뷔하는 자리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점점 성장해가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온 씨 갈게요.
안녕하세요. 밝은 미소를 유지하는 유스피어의 긍정걸 다온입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실 줄 몰랐는데 여기 와주신 기자님들 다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봐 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온 씨 갈게요.
네, 안녕하세요. 유스피어의 육각형 멤버 시안입니다. 먼저 저희 쇼케이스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저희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예쁜 기사와 예쁜 시선으로 저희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서유 씨 갈까요?
네, 안녕하세요. 유스피어의 사랑스러운 끼쟁이 댄서 서유입니다. 이 자리에 서서 너무 떨리면서도 데뷔라는 것이 정말 실감나는데요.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저희 최선을 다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계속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막내 갈게요.
네, 안녕하세요. 유스피어의 감성 보컬 막내 로아입니다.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매 무대마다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기대할게요. 우리 주장입니다, 이제.
네, 안녕하세요. 유스피어의 카리스마 주장 여원입니다. 오늘 저희의 데뷔 첫 쇼케이스 자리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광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멋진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예, 전체 인사에 이어서 소감을 한마디씩 들어봤고요. 아, 무엇보다도 팀명 유스피어? 아니, 이건 어떤 뜻일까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소개 부탁드려요.
네, 여원입니다. 먼저 저희 유스피어의 팀명의 뜻은 us 우리, 스피어 묻다 질문하다라는 합성어로 우리가 함께 진리를 찾고 세상의 본질을 이해하며 더 나은 미래를 창조하겠다는 저희만의 포부를 담은 이름입니다.
뭐 어떤 또 메시지를 가지고 있을까요?
네, 소희입니다. 또 음악과 퍼포먼스를 통해 전 세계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 연대와 창조의 상징인 K-팝처럼 저희 유스피어 역시 음악을 통해 전 세계적으로 하나가 되는 메시지를 담은 의미를 담았습니다.
네, 유스피어가 열어갈 새로운 K-팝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SPEED ZONE의 타이틀곡 줌의 무대를 가장 먼저 선보이려고 합니다. 멤버들 잠시 퇴장하셔서 무대 준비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천천히 퇴장해 주시고요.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드디어 예, 무대가 끝이 났습니다. 한 분씩 착석해 주시고요. 네. 자, 무대가 끝이 났습니다. 지금 괜찮아요? 네네.
네.
어우, 정말 많이 떨렸어요?
네.
네.
떨렸어요.
아, 네. 뮤직비디오가 처음으로 또 공개가 됐습니다. 예, 앨범이 더 기대가 되는데요.
네.
자, 이번에 유스피어 퍼스트 싱글 앨범 SPEED ZONE은 어떤 앨범인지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다온입니다. 저희 그룹 뜻이 우리가 함께 묻고 답을 찾으며 함께 앞으로 나아간다는 단순하지만 강렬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요. 저희 유스피어의 데뷔 앨범인 Speed Zone은 출발선에서 달려나갈 준비를 마친 저희 유스피어의 시작을 의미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강렬하기도 하지만 앨범 패키지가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네.
예.
네, 채나입니다. 앨범 이름 SPEED Zone에 딱 맞는 스포티한 스포츠 운동화랑 스포티한 운동화 상자 컨셉으로 앨범 패키지가 정말 예쁘게 나왔어요.
네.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타이틀곡 줌 이걸 듣다 보니까 제가 거기에 그냥 줌이라는 게 귀에 계속 맴돌거든요. 자, 줌은 어떤 곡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시안입니다. 저희 첫 타이틀곡 줌은 electro 힙합 장르의 곡으로 마치 주문처럼 반복되는 중독적인 후렴구와 심장을 울리는 강렬한 드럼 사운드가 인상적인 곡입니다. 여기서 줌은 카메라 렌즈의 줌이 아닌 빠르게 질주하거나 돌진하는 소리를 뜻하는데요. 저희 유스피어가 거침없이 달려나가며 새로운 미래를 창조하겠다는 포부와 유스피어의 여정의 시작을 알리는 곡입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줌이 사실 카메라 렌즈로 생각을 많이 하실 수 있는데 예, 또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고요.
네.
이제 중독성 넘친다는 이야기 계속 해주셨는데 줌, 뭐 멜로디 외에도 우리가 또 다른 중독성을 유발하는 뭐 포인트가 있을까요?
네, 서유입니다. 저희 포인트 안무도 굉장히 중독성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저희 포인트 안무 중에 헤쳐나가는 듯한 동작과 그리고 또 주문을 거는 듯한 안무가 있는데 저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네. 네네. 자,
네.
노래 부탁드립니다.
네.
5, 6, 7,
5, 6, 7.
7, 8.
ZOOM 드럼 소리는 팡팡팡 시작을 알리고 ZOOM 오케이.
이 마지막에 오케이 이 포즈가 아까 시그니처 포즈로 기자님들한테 선보였던 그 포즈가 여기 나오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챌린지에 또 도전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뮤직비디오에서도 굉장히 스포티한 그런 매력이 느껴지는데요. 촬영하면서 혹시 기억에 남는 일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네, 소희입니다. 뮤직비디오를 보시면 스케이트 파크에서 달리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네.
그때 찍었던 달리는 씬이 기억에 남는데요. 서유가 출발을 1등으로 했는데 달리기가 느려서 마지막으로 도착을 했거든요.
예. 네. 서유 씨 1등으로 나간 건 맞아요?
아, 네, 서유입니다.
네.
제가 대형상으로 이제 첫 번째로 출발을 하게 되었는데 이제 제가 다른 멤버들보다 달리기가 <laughs> 느린 편이어서 이제 아마 제 앞으로 다 멤버들이 지나갔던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네. 저희가 서유 씨가 꼴찌로 들어가는 그 장면은 저희가 좀 다시 한번 체크해서 주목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굉장히 에너제틱한 뮤직비디오 잘 봤는데요. 많은 분들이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번에 타이틀곡 ZOOM 외에도 또 다른 수록곡이 있습니다. 자, 어떤 곡인지 소개해 주세요.
네, 로아입니다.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 ZOOM 외에 텔레파시라는 곡이 수록돼 있는데요. 운명처럼 자연스럽게 이어진 우리가 함께라면 어떤 한계도 무서울 것 없이 뛰어넘을 수 있다는 특별한 유대감을 담은 곡입니다.
네, 텔레파시 잠시 후에 무대는 이어질 예정인데요. 그 전에 짧게 한 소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이번엔 저희 막내 라인인 로아랑 제가 한 소절 불러드리겠습니다.
네네, 채나 로아 씨, 자, 5, 6, 7.
7, 8.
Check out your ID 점점 강해져 E부터 끝까지 닮아
다음은 없어 no, 함께라면 no, 맘대로 맘먹은 대로 다 파시.
텔레파시 Like a twin, like a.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공구주 막내 라인의 합을 잘 들어봤습니다. 너무 좋네요. 예. 자, 오늘 오후 6시에 발매되는 유스피어 퍼스트 싱글 앨범 SPEED ZONE 기자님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좀 전에 들려드린 텔레파시도 많은 분들이 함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또 현장에 기자님들 굉장히 많이 오셔서 질문을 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은 자리에서 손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 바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마이크 바로 전달할게요.
감사합니다. 기자님, 네, 자기소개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조이뉴스 24 이미영 기자입니다. 네, 데뷔 축하드리고요.
안녕하세요.
이제 회사에서 10년 만에 선보이는 걸그룹인데 좀 부담감과 각오가 남다를 것 같아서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회사에 많은 선배 가수분들이 계신데 좀 어떠한 응원을 해줬는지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기자님 저도 그거 너무너무 궁금했어요. 네, 부담감이 얼마나 좀 컸을까 또, 예, 어때요?
네, 여원입니다. 사실 부담감보다는 이제 저희가 그만큼 열심히 노력한다면 저희 음악을 사랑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우리 선배님들도 많이 중간에 뭐 촬영도 도와주시고 정말 많은 선배님들이 도와주셨는데 혹시 생각나는 조언이나 칭찬 있어요?
네, 시안입니다. 저희 오마이걸 유빈 선배님께서 이제 항상 지하의 연습실에 내려와 주셔서 저희 보컬이라든지 댄스라든지 다양한 면에서 이제 디테일이라든지 뭐 복압 잡는 연습 같은 거 되게 많이 알려주시고 또 삼겹살 회식을 같이 한 적이 있는데 삼겹살 회식을 하면서 좀 너무 감사드리고 맛있는 것도 되게 많이 사주셔서 다음에는 이제 저희가 소고기로 보답을 드리고 싶다고 네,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어머, 네. 오마이걸 유빈 씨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그런 좋은, 예, 선물이 있었군요. 예. 또 계속해서, 예.
네, 여원입니다. 저는 작년에 B1A4 선배님들께서 컴백하셨어서 타이틀곡 Rewind 활동을 할 때 댄서로 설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네.
그때 컴백 쇼케이스 무대에도 섰었고 음방 활동을 함께하면서 많은 것들을 배웠는데요. 이제 B1A4 선배님들께서 많은 조언들도 해주시고 저희한테 음료수도 사주시면서 노래도 많이 들어봐 주시고 아, 여기 여기 부분을 이렇게 더 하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다독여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다시 한번 선배님들께 감사 인사 전해봅니다. 감사드리고요. 예, 다음 질문 받아보도록 할게요. 네, 요 앞쪽으로, 예, 마이크, 네, 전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스포티비 뉴스 장진리입니다. 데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멤버분들께 두 가지 질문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오늘 쇼케이스 시작으로 좀 본격적인 활동을 앞두고 있는데 데뷔 후에 얻고 싶은 수식어 그리고 꼭 듣고 싶은 칭찬이 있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유스피어가 활동하면서 닮고 싶고 따라가고 싶은 롤모델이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기자님 질문 감사드립니다. 오늘 기자님들 진짜 많이 오셔서 원하는 수식어를 여기서 얘기를 잘 해주시면 오늘 기사가 예, 또 그렇게 나갈 수도 있으니까 자, 듣고 싶은 수식어 뭐가 있었을까요?
네. 네, 시안입니다. 제 개인 수식어가 또 육각형 멤버인데요.
네.
제가 육각형 멤버인 만큼 저희 팀도 만능돌이라는 수식어를 얻고 싶고 또 저희가 퍼포먼스 강점이기도 해서 퍼포먼스 강팀이라는 수식어도 듣고 싶습니다.
네.
네, 이상입니다.
만능돌 퍼포먼스 강팀. 네, 이런 게 욕심 나시는군요. 또 있어요? 네, 채나 씨.
네, 채나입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데뷔한 지 막 얼마 안 돼서 모든 수식어가 정말 다 감사하게 느껴지지만 아무래도 WM의 자랑이자 선배들의 자랑스러운 후배, 그리고 WM의 대들보가 되고 싶습니다.
야, 네, WM의 대들보, 네, <laughs> WM의 자랑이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혹시 뭐 듣고 싶은 칭찬 같은 거 있어요? 이번 활동하면서 듣고 싶은 칭찬?
네, 여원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멤버들이 너무나 이제 다양한 면에서 뛰어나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이제 라이브도 잘하고, 아, 이 친구들 정말 표정을 잘한다. 표정을 정말 잘 쓴다.
네.
그래서 보는 맛이 있다.
네.
라는 칭찬을 많이 듣고 싶습니다.
네, 이런 디테일을 예, 우리 주장이 좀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닮고 싶은 롤모델 아까 여쭤보셨는데 얘기해 주세요. 롤모델 누가 있을까요?
네, 서유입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연습생 생활하면서 저희 직속 선배님이신 저희 오마이걸 선배님 분들을 제일 롤모델로 삼고 싶고요.
어, 네.
저희가 왜냐하면은 이제 저희가 선배님께서 오랫동안 롱런하시기도 하시고 되게 잘 되셔서 저희도 네, 맞아요.
국민적인 걸그룹이시기도 하고.
국민 걸그룹이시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그 뒤를 따라서 이제 국민 걸그룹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소이 씨 또 어떤 선배?
네, 소희입니다.
예.
저도 저희 선배님, 오마이걸 선배님인데요.
네.
오마이걸 선배님께서 이제 그룹으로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계시지만 개인으로서도 이제 솔로 앨범, 연기, 예능 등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고 계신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희도 팀으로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개인으로서도 많은 매력을 보여주는 팀이 되고 싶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마이걸, 예. 그리고 혹시 개인적으로 아, 나는 이분이 롤모델이다 혹시 알려주실 분 있나요? 개인 롤모델?
네, 서유입니다.
네, 서유 씨. 네.
저는 예전부터 레드벨벳 슬기 선배님을 정말 존경하고 이제 좋아했는데요.
네. 아,
왜냐하면 이제 슬기 선배님께서 퍼포먼스로 되게 유명하신 분이시잖아요.
네.
근데 항상 어떤 무대든 자신만의 무대로 몰입하게 만드시는 것 같아서 저는 많이 본받고 싶습니다.
네, 서유 씨가 또 이 팀의 또 댄스를 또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예, 밝은 에너지와 예, 무대에서 좋은 퍼포먼스 앞으로 많이 기대할게요. 우리 서유 씨.
네.
네. 다음 뭐 또 다른 분 혹시? 네, 시안 씨?
네, 시안입니다.
네네, 롤모델. 네.
네, 일단 저는 우선 보컬 담당이다 보니까 약간 오마이걸 선배님, 가까이 계신 오마이걸 선배님께서 이제 또 노래를 되게 잘 부르시고 또 성량도 되게 좋으시고 탄탄한 보컬을 가지고 계신 부분에서 닮고 싶어서 롤모델로 선정하게 되었는데 또 제가 연습생 때 태연 선배님의 곡을 정말 많이 연습을 하고 많이 본받았는데 그래서 연습생 때 태연 선배님을 또 롤모델로 삼게 됐던 계기도 있었습니다.
네. 네. 네, 앞으로 멋진 보컬 예, 시안 씨 기대할게요.
네, 이상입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 질문 받아보겠습니다. 예, 저희가 마이크 예, 뒤쪽에 먼저 전달드리고 기자님 다시 나중에 앞으로 올게요. 네.
네, 스포츠 서울 이승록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선배들과는 좀 음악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하고요. 또 스포츠가 컨셉인데 다른 걸그룹과 비교해서 좀 구체적으로 어떤 차별점이 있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 오마이걸과는 조금 더 다른 매력으로 다가옵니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었는데 이제 어떤 좀 음악적인 차이가 있을까요?
네, 여원입니다. 저희 컨셉이 단순히 스포츠다라고 말씀드리기보다는 이제 더 저희 팀이 이제 열심히, 저희 팀이 에너지와 생명력을 속도에 비유하며 이제 영상을 찍기도 하고 많이 이제 컨텐츠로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그만큼 저희도 그런 면에서 다양한 분야에서 구체적이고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는 점이 차별된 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서유입니다. 우선 저희 여원 언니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곡은 파워풀한 퍼포먼스가 되게 돋보이는 곡이고, 그리고 이제 스포츠에 연계되어서 이제 많은 컨텐츠들도 보실 수 있으시고, 그리고 저희 팀 자체에서 풍겨지는 분위기가 좀 더 에너지 넘치는 그런 모먼트가 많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질주하는 그런 에너지가 느껴지거든요. 네, 이제 다른 그룹들과의 차별점 혹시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네, 다른 그룹과의 좀 다른 점 뭐가 있을까요?
채나입니다.
네.
팀마다 개성이 너무 다르다 생각하고 저희 역시 또 다른 개성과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팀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만의 에너제틱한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차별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7명의 에너지 예, 앞으로 음악 방송에서도 예, 기대하고 있을게요. 네. 자, 다음 기자님 질문 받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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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JTBC 엔터뉴스 팀 정하은 기자라고 합니다. 저는 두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 먼저 아까 줌 포인트 안무를 보여주셨는데 혹시 챌린지를 함께 하고 싶은 선배 가수가 있는지 궁금하고요.
네.
두 번째로는 아까 이제 롤모델도 말씀 주셨지만 이제 이번 데뷔곡으로 음원 차트나 뭐 음악 방송 등에서 좀 얻고 싶은 뭐 성과나 목표가 있다면 같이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챌린지 함께 하고 싶은 선배. 지금이 기회입니다. 예, 다 얘기해 주세요. 예.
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소희입니다. 아무래도 저희 회사 선배님인 B1A4 선배님부터 이채연 선배님까지 이렇게 같이 챌린지를 함께 하고 싶습니다.
네.
네, 그리고 시안입니다. 그리고 저희 리얼리티를 통해서 커버 댄스를 보여드렸는데 엔하이픈 선배님의 Paradox Invasion과 베이비몬스터 선배님의 Drip을 했었어요.
네.
그래서 가능하다면 엔하이픈 선배님, 베이비몬스터 선배님과 함께 챌린지를 같이 해보고 싶습니다.
예, 저도 예, 바라는 바입니다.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네요.
네,
이번 활동 시작하면서 목표 좀 알려주세요. 예.
네, 여원입니다. 이번 활동의 목표는 아무래도 저희 팀 유스피어의 이름을 먼저 멀리 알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저희 팀 멤버끼리 얘기를 했었는데 꼭 음악방송 1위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했었고 기회가 된다면 연말 무대에서 신인상을 휩쓸고 싶다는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네. 다온 씨.
다온입니다. 저도 연말 시상식에 꼭 서고 싶고 이제 장기적으로 팀의 목표라고 한다면 빌보드 차트에 저희 팀의 이름과 노래가 올라간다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꿈의 무대인 코첼라 무대에도 꼭 서보고 싶습니다.
다온 씨가 또 영어도 되고 중국어도 되는데 나중에 세계적인 무대에서 예, 일곱 분의 멘트와 무대를 꼭 보고 싶습니다. 예. 자, 다음 기자님, 네, 질문 받아볼게요.
안녕하세요. 저 iMBC의 이호영이고요. 두 가지 여쭐게요.
안녕하세요.
박소연 씨께서 리더 아니고 주장이라고 여원 씨를 호칭하시길래 이유랑 같이 이게 좀 팀워크에도 도움이 되는지 말씀 주시고요. 두 번째로 스포티한 컨셉 정하셨으니까 혹시 멤버들 운동 경력이 실제로 있는지도 덧붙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 운동 경력이요? 운동 경력. 예, 먼저 주장 예, 의미부터 좀 알려주세요. 예.
네, 여원입니다. 질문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선 저희가 리더가 아닌 주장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저희의 컨셉인 스포츠와 관련이 되어 있는데요. 이제 저희 팀 유스피어가 하나의 스포츠 구단이라 생각하고 저희가 그에 속한 선수들이라고 생각해서 리더가 아닌 주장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태권도 사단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네네.
네, 8년 정도 태권도를 하면서 이제 탄탄한 운동 실력과 그 다음에 이렇게 팔팔한 에너지를 갖고 있어서 근데 그만큼 또 저희 멤버들도 각자 운동 경력이 되게 많거든요.
네. 네.
그래서 퍼포먼스에 조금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예능에서 막 발차기도 보여주시고 했었는데, 예, 다년간 태권도를 한, 예, 거기서 나오는, 예, 발차기였거든요.
네.
혹시 또 다른 멤버들, 나는 이런 운동에 경력이 있다 하는 분 있을까요?
네, 소희입니다. 저는 초등학생 때 이제 프리테니스라는 스포츠를 선수 활동을 했고요.
네.
중학생 때는 여자 배구부 활동을 했습니다.
배구 활동 얼마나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중학생 때?
이제 여자 1등을 했었어서 그냥 학교에서 작게 하는 활동이었었어요.
네. 아, 네, 그렇군요. 또 다른 멤버 운동 경력 가지신 분 계세요? 다온 씨, 네.
다온입니다. 초등학교 때 잠깐 학교 내에 있는 티볼부에 소속해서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야구장에 가서 시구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네. 그 <laughs> 소망도 꼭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자, 마지막 질문 받을게요. 발차기? 그건 중앙으로. 네, 그러면 여원 씨 앞으로 나오셔서, 감독님들, <laughs> 카메라 들어주시나요?
아, 네.
잠깐, 잠깐. 잠깐, 근데 거기 어디 중앙에서 하시는 게 좋을까요? 어디가 좋을까요? 네, 발차기. 네, 몸을 좀 푸셔야 되는데, 몸 풀었어요?
네. 한 30초만.
네네, 30초만.
네.
기자님들, 예, 잠깐만 발목하고, 예, 골반만 좀 풀게요. <laughs> 예, 오늘 갑자기 그 발차기는 예상에 없었던 사실 질문이었는데, 자, 발목 일단 풀고, 예, 손목도 좀 푸시고, 어떻게 발차기를 하실 거죠? 발차기. 예, 기합을 좀 넣어주실 거죠? 기합을. 네네, 감독님들, 거기서 하실 거예요? 거기서? 아, 센터에서. 네네, 기자님. 자, 갑니다. 자. 아, 요겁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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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자님들 촬영됐나요? 촬영됐나요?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기자님들이 순간적으로 포착을 딱 진짜 잘 해주셨습니다. 나중에 기사 나오면 제가 꼭 확인할게요. 감사드립니다. 질의응답을 그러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질의응답 마무리하고, 예, 앞으로의 활동 더 기대하겠습니다. 이제 수록곡 텔레파시 무대를 보여드릴 거라서 멤버분들 일어나셔서, 예, 무대 준비를 위해서 퇴장해 주세요.
네.
기자님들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왼쪽으로 퇴장해 주시면 되고요. 기자님들 좋은 질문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